안녕하세요. 해수를 시작한 전업주부 마미입니다. 해수일지 이십 일차 오늘의 주제는요, 소라게 껍질을 이동하는 영상입니다. 영상이 심심할까봐 제가 나와봤는데요. 사실 제가 심심했나 봅니다. 저는 일 일 일 회 업로드를 규칙으로 삼고 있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우울증이 오는 것 같아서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조금씩 개선이 되는 겁니다. 지금은 매일매일 어항을 들여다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늘 살펴보는 재미로 사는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집순이라서 집에 있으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할 것도 많이 생기네요. 해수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제가 좋아하는 분야를 찾았다고 생각합니다. 한 분이라도 봐주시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하며 구독 눌러주신 분께 잘 봐주셨으면 하고 영상을 만든답니다. 어느새 그것이 제 원동력이 되었더라고요. 오늘은 얼굴이 나온 첫 영상인 만큼 말이 조금 많네요. 유튜브 하시는 모든 분들 다 잘 되시길 바라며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면, 어제 제가 어항을 보다가 소라게 한 마리가 자꾸 빈집을 만지작거리길래 집을 옮길 것 같은 예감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바로 얼마 뒤에 약속이 있어서 가야 되는데 이 녀석이 자꾸 들락날락만 하고 안 나가더라고요. 한번 보실까요? 저렇게 소라게는 집을 조금씩 큰 곳으로 옮겨줘야 잘 큰다고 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